나이 들수록 고집만 세진다고요? 돌 같은 마음을 말랑말랑하게 바꾸는 법. 에스겔 36장 26절. 평안의 뜰 가족 여러분, 혹시 요즘 내가 왜 이렇게 옹고집이 됐지? 하고 놀라실 때 없으신가요? 젊을 때는 남의 말도 잘 듣고 이해심도 많았는데, 나이가 드니 내 생각과 다르면 덜컥 화부터 나고 요즘 젊은 것들은 틀려먹었어 하며 자꾸 가르치려 들게 됩니다. 자식들이 어머니 고집 좀 그만 부리세요 하면 그 말이 섭섭해서 며칠씩 말도 안 하고 꽁해 있기도 하고요. 몸이 굳는 건 어쩔 수 없다지만 마음까지 딱딱한 돌덩이처럼 굳어가는 것 같아 속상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걱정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심장 이식 수술의 전문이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딱딱하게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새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넣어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고집센 노인이 아니라 온유한 어른이 되게 하는 하나님의 수술, 에스겔 36장 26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마음이 녹아내린다고 생각하고 들어보세요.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하나님이 고집을 싹 빼주신답니다. 이번에는 저와 함께 마음을 열고 읽어보겠습니다. 주님, 제 마음을 말랑하게 해주세요. 기도하며 읽어봅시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아멘.
사랑하는 어르신 여러분. 감이 덜 익으면 딱딱하고 떫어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햇볕을 잘 받고 푹 익으면 껍질만 건드려도 톡 터질 듯한 달콤한 홍시가 되지요. 여러분의 노년이 바로 이 홍시가 되어야 합니다. 고집 세고 딱딱한 땡감 같은 노인은 자녀들이 피하지만 마음이 넉넉하고 부드러운 홍시 같은 어른 곁에는 사람들이 모입니다. 오늘 성령의 햇볕을 쬐십시오. 내 말이 다 맞다는 고집을 내려놓고 그래, 내 말도 일리가 있다 하고 받아주세요. 그 부드러움이 여러분을 진짜 존경받는 어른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나이가 들면서 나도 모르게 고집이 세지고 마음이 좁아져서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했습니다. 딱딱하게 굳어버린 제 마음을 성령의 불로 녹여주시옵소서. 이제는 고집불통 노인이 아니라 누구든 품어주는 솜이불처럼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가진 어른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세대 차이로 인해 부모와 소통하기 힘들어하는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부모의 굳은 겉모습 속에 감춰진 사랑의 마음을 알게 하옵소서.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용납하는 부드러운 대화가 오고 가게 하시고 가정 안에 막힌 담이 허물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르신, 오늘부터는 안 돼. 대신 그래, 좋다. 를 많이 해보세요. 마음이 말랑해지면 얼굴도 훨씬 젊어 보이십니다. 이 예뻐지는 비결을 고집부리느라 자식들이랑 싸운 친구분들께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세요. 여보게, 우리 이제 둥글둥글하게 사세. 하고 먼저 손 내미시고요. 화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매일 아침 온유함을 선물해 드립니다. 오늘도 홍시처럼 달콤한 하루 되십시오. 사랑합니다.